샬롬, 하시아마 삼 분 예배의 김두현 목사입니다. 하루하루 물들어가는 거리의 은행나무들을 보면서 가을이 점점 깊어져가는 것을 보게 되죠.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다고 합니다. 깊어가는 가을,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행복하고 소중한 추억들을 많이 만드는 귀한 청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오 장 십 절 말씀을 통해 다윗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눌게요. 사무엘하는 다윗 왕의 통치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울 왕이 죽은 후에도 다윗은 곧바로 왕이 되지 못하고 사울 왕의 남은 세력을 정리하고 통합하는 데 약 칠 년 육 개월의 시간을 사용합니다. 이후 다윗은 이스라엘을 삼십삼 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통치하게 되죠. 사무엘하에는 처음에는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왕으로서의 다윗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후반부에는 다윗이 저지른 심각한 범죄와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에 대한 내용이 훨씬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다윗의 가장 큰 범죄는 밧세바를 범한 것과 이를 덮기 위해 충직한 신하 우리아를 적장에서 죽게 만들었던 겁니다. 이 죄로 하나님은 다윗에게 큰 징계를 내리시죠. 아들 암논이 누이 동생 다말을 욕되게 하고 그 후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 다윗은 아들에게로부터 도망다니게 되는 처지에 이르게 됩니다. 통치 말기에도 신하 세바의 반란으로 고통을 당하고 다윗의 인구조사 범죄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성경은 그 사람의 부끄러운 범죄와 실패를 숨기지 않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구원이 사람의 능력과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과 언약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사무엘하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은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다윗이 왕위를 유지할 수 있고 다음 세대가 왕조를 이어갈 수 있는 근거는 다윗의 인간적인 지혜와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를 영원토록 보여주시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언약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하신 말씀대로 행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부족한 모습을 발견할 때 이런 모습이 나도 과연 하나님께서 사랑하실까 하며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죠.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을 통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통회하는 마음을 허락하십니다. 또한 지금까지 살아온 것과 앞으로 살아갈 힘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죠. 오늘의 말씀을 적용해 볼까요? 오늘 우리 모두가 삼 분 예배를 드리면서 학교를 가고 직장에를 가고 또 하루를 시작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람의 힘이 아닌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될 수 있음을 함께 고백하며 감사하는 귀한 하루를 보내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자녀로 불러주시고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족한 모습을 깨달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